그래서 제가 한 일은 뭐냐 하면은 사람을 관찰했어요. 그게 바로 난 대중들 무시하지 않겠다는 거였어요. 보는 사람들의 입장을. 그리고 많은 사람이 보게 하고 싶다. 그러니까 보는 사람도 느낄 수 있고 재미있어야지만 보고, 계층별이나 뭐 연령별이나 뭐 성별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사람들의 대화나 사람들이 쓴 글들을 많이 관찰했어요. 오히려 잘 쓴 사람의 글이 아니라. 그리고 캐릭터에 집중을 한 거죠. 묘사나 이 지문은 그쪽으로 따르고, 세계관은 내가 독자적으로 세워야 되고, 거기에 주역을 이끌어가는 캐릭터는 이 사람을 관찰하는 데 쓴 거예요. 대화를 나는 굉장히 중시했죠. 대화하고 사람들의 그 생활이나 이런 거. 지금도 전 끊이지 않고 하고 있어요. 지금 아마 10대 MZ들이 얘기하는 속어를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예요. 스토리적으로 흘러가야 되고 대사 위주로 많이 흘러가고 상황은 딱 적절하게 나올 수만 있는 난 그 짧고 함축되고 진짜 필요한 얘기만 딱 쓰는 걸 원했어요. 나는 이런 식으로 하고 지금도 계속 노력하고 있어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세계관을 만드는 게 내 제일 일대의 작업이에요. 어떻게 보면 크게. 굳이 말하면 세계관을 제일 잘 나타낸 게 그 캐릭터들의 조합이라고요. 퇴마록에. 내가 진짜 말하고 싶었던 그런 의미를 가지고 세계관을 이제 그 개연성 있게. 그게 내 세계관의 기초예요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. 잘 읽어보시면 오컬트를 어떻게 파괴하냐의 책이에요. 어떻게 벗어나냐. 이걸 극복하기 위한 게 내 제일 큰 소망이었다. 퇴마록을 쓴 거. 나는 사람들을 무서우면서 해방시켜주기 위해서 이 퇴마록을 썼다고 볼 수 있어요. 그 길을 나는 썼다고 볼 수 있어요. 내 개인적으로. 이게 난 근본적으로 다르다고 생각해요. 내가 사실 독자분들 중에 제일 고마워하는 케이스는 그거예요. 난 책 안 읽는 사람이었는데 퇴마록부터 읽기 시작해서 책 읽기 시작했다. 이게 진짜 고맙죠. 그런 분들이 제일 고맙고, 난 진짜 살아서 진짜 가치 있는 일을 했다. 이 사람들의 진짜 덕질이 하늘을 감동시켜서 <laughs> 내용의 변화를 줬다고요. 그것도 대충 해서 뭐 덕질에 끌려서 준 것도 아니고 이를 악물고 내가 쓰게 만들어줬다. 난 절대 그런 걸 원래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나를 흔들었다고요. 당신들이 그만큼 처절하게 노력을 해주는 걸 보고. 요 얘기는 꼭 전해주세요. 이게 말하는 진짜 덕질 중에 최고를 내가 이뤄주려고 난 한 거고요. 자기 세계에 어떤 영향을 줬다고요. 정말 이거는 팬들이 캐릭터를 사랑하는 마음에 부응하기 위해서 원래 그 작가로서 함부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그걸 무시하고 내가 그걸 드렸다는 걸 여기서 밝힙니다. 진짜로. 뉴테마록에서. 이게 난 진짜라고 생각하는데요. 섣불리 영향받아서 뭐 인기 영합해서 이렇게 끌려다니는 것도 아니고 나는 내 나름대로 그 자부심을 가지고 그렇게 했다고 얘기를 하겠어요. <laughs> 정말로. 다른 분야로 따지면 이제 영화 플랜은 계속 어쨌든 진행시키고 있어요. 예능하고요. TV 주축인데. 그 신테마록에서 처음 시도해보는 거긴 한데 영화로만 이 얘기 못 풀어요. 절대로. 드라마도 못 풀어요.
내가 혼자서 계산해 보니까 영화로만 풀려면 64편 나와야 되고요. 드라마로 하면 시즌 14인가까지 나와야 돼. 제대로 다 하려면. 그러니까 나눠 가져도 된다고 이렇게 풍요로워요. 요걸 선별해서 제일 맞는 매체에 주는 걸 최대의 목표로 하고 있어요. 할 수 있는 거는 다 할 거고, 아, 그 뭘 하겠다 아이디어 있으면 얘기해 보시라고 얼마든지 나는 오픈할 수 있어요. 사실 그 옛날에 내가 그 퇴마록 쓸 적에도 그 퇴마록에서 딱 한 번 육아적인 기술이 나온 적이 있어요. 준우가. 그게 뭐냐면 동몽주야. <laughs> 남의 꿈에 들어가는 기술. 이게 사실 육아 계열 기술이에요. 아니 그 정도 돼야 이게 신캐릭터를 <laughs> 넣어줄 만하지. 그거 아무나 넣어주겠어요? 내가 그. 그러니까 어쨌든 이 테마에서도 분명히 뭐 정도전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글 써갖고 귀신을 쫓아냈다고. 그거 많이 나와요, 야사에. 글자를 쓰고 이걸 읽어서 호통을 치는 귀신이 없어지고 도망간단 말이에요. 너무 spoiling을 많이 하면 안 되니까. 뭐 재밌게 하려고 많이 쓰고 있어요. 그거 뭐 반응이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글쎄 그 좀 MZ답지 않나요? <laughs> 하여튼 많아요. 캐릭터가 많아진다고. 옛날에 있던 캐릭터 다 살아서 다 있는데 신캐릭터 다 들어오는데 뭐 아이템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죠. 아, 이건 자세하게 말하면 안 돼. 진짜 너무 안 돼서. 앞서서 제가 세계 전체가 이게 통합되는 걸 만들고 싶다고 그랬잖아요. 모든 걸 바쳐갖고 다시 희생한 결과예요, 이게. 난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좀 많이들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그 대충 해서 잊혀진 거 아니고 나는 내내 고민하면서 내내 이 세계관을 확충하려고 이부도 그런 게 나오는데 이분은 주축이 <laughs> 인간도 아니고 지옥에서 온 악마란 말이야. 근데 여태까지 악마들이 너무 세서 그 앞에서 살아나는데 급급했는데 퇴마사들이 2부에서는 엄청 파워, 그 30년 동안 수련만 했다고 닳지 않고 그것도 팀 이뤄서 완전히. 그래서 악마하고 이제 진짜 맞상대할 정도가 됐기 때문에 애들이 굉장히 좀 호쾌하게 하려고 그래요. 악마 그냥 개 작살내버린다. 이 사람들이 결코 그런 순해서 그 마음 약하고 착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릴 거야. 엄청 강한데 착한 사람들이야. 이걸 보여줄 거야.